계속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고요. 네. 발 팔자 안 되고 일자가 되게끔 갈게요. 발. 네. 네, 다음 분, 네 분. 더 뻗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폭 조금만 더 넓게. 네. 오른 다리는 되는데요. 얘가 안 펴져요. 끝까지 이렇게 쭉. 자, 가세요. 시선 멀리 보세요. 땅 보지 마시고요. 네. 골반 생각하셔야 돼요. 살짝살짝 밀리는 거 손으로 느끼면서 가세요. 시선 멀리 보시고.
오늘 워킹 레슨을 처음 받았는데요. 구두 높은 구두를 신고 워킹 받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 신나고 재밌는 일이었습니다.